Matter가 쉽게 말해서 스마트홈, 개방형 스마트홈 연동 표준입니다. 스마트홈 연동 표준이라고 써주시면 돼요. Matter가 나온 이유가 원래는 이렇게 스마트홈 표준이 되게 많았어요. 1M2M, AllJoyn, OIC, Open Connectivity Foundation, 뭐 KNS, 뭐 Thread 되게 많았었는데 얘네들이 각각 호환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을 다 호환해주자, 안전하게 호환해주자라고 나온 게 Matter입니다. 그래서 뭐 애플이라든지 구글, 뭐 삼성 이런 데들이 다 모여가지고 만든 게 Matter예요. 그러면 앞으로는 Matter만 쓰이겠죠? 우리는 Matter만 알면 되는 거예요, 이제는. 그래서 우리는 뭘 써줘야 되냐? Matter도 그 네트워크 기술이잖아요. 프로토콜 stack이 있어요. 프로토콜 stack이 있고, 이 Matter는 보통 무선 통신으로 해요. 무선 통신. 와이파이, 블루투스, 그리고 Thread 같은 것들도 있는데 Thread는 아직 우리가 많이 안 써봤으니까 Thread는 그냥 안 써주셔도 돼요. 와이파이하고 블루투스 써주시고 그 위에 IP하고 TCP 같은 것들로 그 계층으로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Matter의 또 특징이 이런 multi admin이에요. Multi admin, Matter Bridge. 그러니까 multi admin은 꼭 써주시는 게 좋아요. 이걸로 인해서 다른 그 브랜드하고 호환이 되기 때문에 multi admin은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무선 통신의 기술하고 multi admin을 써주시면 Matter가 돼요. 네. 파급 효과하고 경쟁력 확보 방안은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.